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팥의 효능 6가지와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팥이랑 같이 먹으면 건강을 더 극대화하게 좋아지게 하는 음식과 팥이랑 같이 먹으면 피해야 할 음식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드루와 채널을 찾아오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팥이랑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팥의 효능 6가지와 부작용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효능과 부작용을 알아보기 전에 같이 먹으면 건강 효과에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음식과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고 팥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중요한 내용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팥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는 통곡물, 채소, 견과류가 있습니다. 통곡물과 함께 먹을 경우 통곡물에 들어있는 복합 탄수화물과 팥의 식이섬유가 상호작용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포만감을 높여 체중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채소와 함께 섭취하면 채소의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팥의 영양소 흡수를 증진시키고 다양한 항산화 물질의 섭취를 가능하게 하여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와 함께 먹을 때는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과 팥의 단백질이 함께 작용하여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팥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으로는 고칼륨 식품이 있습니다. 팥 자체가 칼륨 함량이 높기 때문에 다른 고칼륨 식품과 함께 과다 섭취하게 되면 칼륨 수치가 과도하게 상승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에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신장은 체내 칼륨 수준을 조절하는 주요 기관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아보카도, 바나나, 감자와 같은 고칼륨 식품은 팥과 함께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팥은 소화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가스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소화를 방해하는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팥을 섭취할 때는 함께 먹는 식품을 신중하게 선택하여 건강에 이로운 조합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의 내용을 꼭 참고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이제 간단하게 팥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팥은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영양가 높은 식품으로 특히 심장 건강 증진, 혈당 조절, 체중 관리, 소화 건강 개선, 항산화 효과, 피부 건강 향상 등 6가지 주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효능은 팥이 다이어트 섬유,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팥에 들어있는 고섬유질은 장 건강을 지키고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또한 팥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이어서 당뇨병 관리에 유용할 수 있으며 포만감을 주어 체중 관리에도 좋습니다.
그러나 팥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팥은 비교적 높은 칼륨 함량을 가지고 있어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 과도한 칼륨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이는 신장 건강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또한 팥은 가스를 유발하는 성분도 함유하고 있어 과다 섭취 시 소화 불량, 복통, 가스 등의 소화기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팥을 섭취할 때는 적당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신장 문제가 있는 사람이나 소화기계가 예민한 사람은 섭취 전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건강에 도움을 주는 내용을 가지고 오겠습니다.